로마 사회를 규정하는 언어 중 하나는 정치와 종교가 포개진 제국의 풍경이다. 오늘은 로마 제국의 종교 정책과 기독교의 관계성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한다. 로마 제국에서 종교는 신전과 제의의 세계에만 머물지 않았다. 황제의 권위와 도시의 명예, 상업과 길드의 이해관계, 군대의 충성과 시민의 일상까지 종교적 언어와 상징이 촘촘히 스며들어 있었다. 특히 소아시아, 오늘의 터키 남서부에서는 황제를 신적 존재로 기념하고 경배하는 제의가 도시의 경쟁과 충성의 표식으로 발전했다. 이러한 황제 숭배는 단지 경건의 표현이 아니라 제국 질서에 대한 정치적 맹세이기도 했다. 반면 초기 그리스도교는 하나의 하느님과 예수는 주님이시다라는 고백을 신앙의 핵심으로 삼았고, 이는 카이사르는 주님이다라는 로마 제국의 언어와 빈번히 충돌했다. 오늘은 황제 숭배의 형성과 기능, 고대 세계의 이적과 부적 문화라는 배경, 그리고 그리스도교가 상징과 실천을 통해 어떻게 제국의 종교 지형과 긴장 속에서 자신을 자리매김했는지 살펴보려 한다. 로마 시대의 황제 숭배의 형성의 특징은 신격화와 충성의 제의이다. 황제 숭배의 제도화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사후 신격화로 뚜렷해졌다. 카이사르는 기원전 42년에 원로원에 의해 신적 카이사르로 선포되었고, 기원전 29년에 아우구스투스가 로마의 신 카이사르 신전을 봉헌했다. 아우구스투스 자신도 사후인 서기 14년에 신격화되었으며 그의 치세 동안에는 로마시 내부에서 생전 신격 칭호를 자제하면서도 속주들에서는 황제를 기념하는 제의와 제단 설치가 활발히 이루어졌다. 소아시아의 많은 도시들은 네오코로스 즉 신전 수호 도시의 영예를 다투며 황제와 로마의 여신을 함께 모시는 신전을 세웠다. 이러한 제의는 도시가 제국에 대한 충성과 번영의 약속을 드러내는 수단이었고, 축제, 경기, 행렬을 통해 지역 경제와 사회적 위신을 끌어올리는 계기였다. 로마 제국의 각각의 황제들의 태도는 다양했다. 주후 37년에서 41년까지 재위했던 미치광이 황제 칼리굴라는 자신에 대한 신적 경배를 노골적으로 추구한 인물로 기억되지만 주와 신이라는 호칭을 공식적으로 요구한 황제로 역사는 81년에서 96년까지 황제 노릇을 한 도미티아누스에게 돌린다. 69년에서 79년까지 재위했던 도미티아누스의 아버지인 베스파시안은 임종 직전 잠시 깨어나 이런 내가 신이 되어가는 군이라고 농담을 던졌다는 일화로 세간에 회자되었다. 이는 황제 신격화가 지닌 정치적 관습성과 아이러니를 드러낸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황제 숭배가 단순한 신앙행위라 기보다 제국 질서에 대한 시민의 복종과 충성을 표지하는 시민적 의식으로 기능했다는 점이다.
향을 피우고 포도주를 붓는 종교 행위는 나는 로마의 평화와 황제의 번영에 동참한다는 공개적인 언어였다. 이런 제사는 로마 지배하의 모든 지역에서 행해졌다. 로마 지배하의 종교적 특징 중 하나는 일상적 종교성이다. 이런 특징은 다이몬, 이적, 주문과 부적의 문화에 명백하게 드러난다. 고대 지중해 세계는 보이는 신전과 축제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힘들의 세계에 대한 체험과 실천으로 가득했다. 사람들은 질병, 불운, 악한 눈과 같은 일상적 위협을 신과 인간 사이의 영적 존재나 힘을 가진 다이몬의 작용으로 이해했다. 다이몬의 능력을 현실의 힘으로 이용하기 위해 주문, 점서, 부적과 호부, 주술적 표식을 널리 사용했다. 이처럼 초자연과 자연의 경계가 모호한 세계에서 이적은 결코 낯선 현상이 아니었다. 사도행전 19장은 에페소에서 바울의 사역을 전하며 이러한 문화적 배경을 생생하게 보여준다. 바울의 손수건과 앞치마를 얹으면 병이 떠나고 악령이 나갔다는 이야기와 유명한 스케와의 아들들 사건 후 많은 이들이 마술서를 모아 불살랐다는 기록은 초기 그리스도교가 단순히 교리 논쟁만이 아니라 영적 효험과 권능의 경쟁이라는 종교 능력의 장에서도 스스로를 증언했음을 시사한다. 즉, 기독교의 확산은 설득과 토론, 윤리와 공동체 돌봄은 물론 치유와 축출이라는 행위를 통해 일상 종교성의 문법을 새롭게 재배치하는 과정이었다. 로마 종교의 또 다른 특징은 상징의 정치학이다. 이는 물고기, 마방진, 그리고 비밀스러움의 언어 등에 나타난다. 박해와 오해의 시대를 통과하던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조심스럽게 드러내는 상징을 즐겨 썼다. 물고기를 뜻하는 그리스어 익스수스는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의 아들, 구세주의 머리글자 약어로 해석되며 2, 3세기에 들어서 카타콤의 비문과 회화, 소형 물품에서 널리 확인된다. 이 상징은 침례를 물로, 생명을 물고기, 떡과 물고기의 기적 등 복음의 이미지를 중첩시키며 소박하지만 강력한 신앙 고백을 압축했다. 한편 사토르와 같은 마방진은 다섯 단어를 가로 세로로 배열한 문장으로 폼페이 멸망 이전에도 발견되는 만큼 마방진이 그리스도교의 전유물인지 여부는 확실하지 않다. 다만 이 문장을 재배열해 십자가 형태의 파테르 노스테르, 주님의 기도 첫 마디를 이끌어내고 남는 알파와 오메가, 즉 처음과 마지막의 상징으로 읽어내는 기독교적 해석이 일찍부터 사랑받아왔다. 이는 초기 그리스도교가 기존 문화의 기호를 신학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을 보여주며 가시성과 은폐, 공개 고백과 암호적 표식 사이의 미묘한 균형을 반영한다. 로마와 기독교의 충돌은 카이사르는 주님이다와 예수는 주님이시다 고백적 언어에서 극적으로 벌어졌다.
황제 숭배가 제국 질서에 대한 충성의 언어였다면 그리스도교의 근본적인 고백인 예수는 주님이시다는 동일한 의미를 지닌 근본적 신앙 고백의 언어였다. 주님은 당시 신에게도 황제에게도 사용되던 존칭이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 최종적 충성을 바치는가라는 질문에서 결코 물러설 수 없었다. 대다수의 제국 주민에게 황제를 향하여 소규모의 향불을 피우고 술을 붓는 행위는 관습적 시민 행위였지만 그리스도인에게 그것은 우상 숭배로 결코 양보할 수 없는 행동이었다. 이런 거절은 개인의 내면 신앙을 넘어 공동체적 정치적 함의를 띠었다. 그 결과 일부 지역에서는 그리스도인이 도시의 신들에게 제의를 올리지 않는 무신론자로 보이거나 도시의 번영을 위태롭게 한다는 의심을 샀다. 그러나 긴장은 언제나 정면 충돌로만 전개되지는 않았다. 많은 그리스도인은 가능한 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추구하며 세금 납부와 선행, 이웃 사랑을 통해 제국의 공적 선한 행위에 기여하려 노력했다. 도시 축제에 참여하고 직업조합의 일종인 길드에 동참하며 상업 네트워크 속의 교회들의 상호 부조 등은 제국 시민성과 그리스도인의 삶이 중첩하며 얽히는 현실적 모습이었다. 문제는 공동제의에서 황제나 도시 수호신에게 공개적으로 제물을 바치는 순간에 도달했을 때였다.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도교의 예배는 황제에 대한 기도, 즉 황제의 통치가 정의롭고 평화롭기를 바라는 소망과 황제에게 드리는 제사, 즉 그를 신적 대상으로 숭배하는 행위 사이의 경계를 분명히 긋는 방식으로 스스로를 규정했다. 소아시아 지역인 에베소는 황제 숭배와 그리스도교의 상호작용을 가장 또렷하게 관찰할 수 있는 지역이었다. 에베소는 아르테미스 신전으로 유명했으며 동시에 황제 제의의 중심지였다. 사도행전 19장에 묘사된 소요 사건은 은 장인들의 경제적 이해, 아르테미스 신상과 성물 판매가 복음 전파와 충돌할 때 도시의 긴장이 어떻게 폭발하는지 보여준다. 초기 기독교와 로마 제국의 갈등이 드러난 또 다른 예는 스미르나, 오늘의 이즈미르에서 일어났다. 스미르나는 황제 숭배 신전을 일찍이 유치한 도시로 2세기 중반 죽음으로 주님을 향한 신앙의 정절을 지켜낸 순교자 폴리캅의 이야기를 품고 있다. 또한 지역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로마와 황제를 위하여 기도하지만 황제를 신으로 경배하지는 않는다는 입장을 실천으로 증언했는지 보여주는 사례다. 이러한 사례들은 황제 숭배가 시민의식이자 정체성 정치였고 그리스도교가 그 언어를 어떻게 변주하며 자기 정체성을 지켜냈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준다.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그리스도인은 단지 반체제가 아니라 다른 방식의 공적 책임을 모색했다. 그들은 경제적 소유 관념을 넘어 공동체 모두와 함께 식탁을 나누고 과부와 고아를 돌보며 기근과 역병의 때에 환자를 버리지 않는 환대의 윤리를 실천했다.
이러한 삶의 양식은 도시의 신들과 황제에게 바치는 제사가 보증해 주리라 믿었던 평화와 번영을 대체하는 또 다른 사회적 상상력을 제시했다. 다시 말해 제국이 제의로 묶어내고자 했던 충성과 번영의 약속을 교회는 공동식사와 상호부조, 성만찬과 침례의 상징을 통해 드러냈다. 로마 제국과 초기 기독교의 관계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주권이라는 이름으로 제국이 요구하는 충성과 이 요구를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신앙 안에서 새롭게 해석하고 질서를 세워가는 과정이었다. 황제 숭배와 그리스도교의 충돌은 누가 진정한 주권자인가라는 질문을 둘러싼 상징과 실천의 경쟁이었다. 기원전 42년 카이사르의 신격화와 기원전 29년의 신전 봉헌, 서기 14년 아우구스투스의 신격화로 제도화된 황제 숭배는 제국의 평화를 보증하는 시민적 의식이자 정치 언어였다. 이에 맞서 초기 그리스도교는 다이몬과 이적, 부적의 세계에 익숙한 고대인의 감각 속에서 물고기와 십자가, 침례와 성만찬이라는 상징과 행위를 통해 자신들의 고백을 체현해냈다. 예수는 주님이시다라는 선언은 황제에게 저항하는 슬로건을 넘어 전쟁과 지배의 질서, 바깥에서 평화와 정의를 상상하는 공동체적 실험이었다. 소아시아의 도시들에서 이 실험은 때로 소요와 박해를 불렀으나 동시에 새로운 형태의 환대와 공적 선의 모색을 낳았다. 그 결과 로마 제국의 종교 지형은 단지 두 체제의 대립으로만 드러나지 않고 상징과 제의, 윤리와 공동체 실천이 얽힌 복잡한 상호작용의 장으로 재구성되었다. 오늘 우리가 이 역사를 다시 읽는 이유는 명확하다. 권력과 신앙, 시민성과 양심 사이의 긴장은 시대와 문명을 달리해도 반복된다. 황제 숭배와 그리스도교의 교차점은 국가를 향한 충성의 언어가 폭력의 도구가 될 때 신앙이 어떻게 다른 언어, 즉 환대, 정의, 공동선으로 응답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응답이 어떻게 새로운 사회적 상상력을 만들어내는지 보여주는 거울이다. 이 거울 앞에서 성경은 여전히 우리에게 묻는다. 누구를 어떤 방식으로 주님이라 부를 것인가? 그리고 그 부름이 성도의 일상과 교회 공동체를 어떤 질서로 빚어갈 것인가?